대상포진이란 띠 모양의 발진이라는 뜻으로 피부의 한 곳의 통증과 함께 신경대를 따라서 줄무늬 모양의 발진과 수포들이 발생하는 질환으로 통증이 매우 심한 것이 특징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인구의 약 10%에서 30%가 일생 중 한 번 정도 대상포진에 걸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약 70%가 50세 이상의 성인에서 나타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면역력이 저하된 사람을 중심으로 발생하는 만큼 젊은 분들에게도 발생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경우 발생 전 2개월에서 3개월 전부터 매우 피곤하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경우들입니다. 대상포진이 발생하는 원인은 쉽게 말하면 바이러스, 수두를 유발하는 수두 대상포진 바이러스 때문입니다. 어릴 때 가졌던 수두 바이러스가 몸에서 사라지지 않고 신경절 속에 있다가 면역력이 떨어질 때 세포막을 깨고 나와 해당 신경에 가까운 피부에 감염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증상으로는 수포와 통증인데요. 통증이 먼저 오기 때문에 평소랑 다르게 심한 강도로 근육통이나 몸살을 앓는 경우에는 대상포진을 의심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대상포진은 면역력이 떨어지면 발생하기 때문에 평소에 면역력을 올리는 생활습관이 제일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면역력을 높이는 식이요법 등이 있을 텐데 영양소를 채워야 면역력을 높이는 만큼 운동을 하면서도 규칙적으로 햇볕을 쬐서 비타민 D를 보충하고 비타민이 풍부한 과일들, 귤이나 레몬, 오렌지, 브로콜리, 애호박 등을 꾸준히 먹는 것도 대상포진 예방에 좋습니다.